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봤잖아요.
그렇죠.
핫한 걸 리뷰해보는 리뷰의 신. 아, 리뷰잉 신이야?
그러니까 이 리뷰이신 에휴.
에이, 리뷰. 꽃 MBTI라는 게 또 핫했었잖아요. 우리는 꽃으로 표현했을 때 뭘까? 꽃, 왜 발음이 좀 그런데?
아니.
<laughs> 그럼 우리가 검사를 한번 해보고 올까요?
저 해보고 올게요.
Go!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플록스예요.
저는 에리카입니다.
그럼 우리 거를 먼저 읽어볼까 그러면?
그래.
플록스 이겁니다. 짜란. 부끄러워. 진짜 쳐다보지 마. 얼굴 빨개져 진짜로. <laughs> 자, 온화하고 활기찬 배려 깊은 열정맨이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근데 배려 깊어야 돼.
옆에 사람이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그치. 아, 저기 좀, 저기요, 좀 조용히, 저 고독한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여기선 저희 떠들면 안 돼.
내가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시끄럽지 않네.
싸우는 걸 싫어합니다. 저는 너 내가 참아.
에이! <laughs> 오, 진짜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26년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싸워서.
싸워본 적 없다고?
싸워본 적이 없거든요.
싸워본 적이 없다고?
네, 싸워본 적이 없어요.
얘 그때 너 왜 동생이랑 왜 싸웠어? 애한테 맞고 동생한테 맞잖아. 졌잖아. 그래서 근데 왜 1패 했잖아.
맞아요. 이게 한 번 졌습니다. 네, 1패. 저 죄송합니다.
거짓말하고 있네? 너 플록스 아니지?
아, 맞아.
너 사자 아니야?
따뜻한 사람. 평소 눈치가 빠르고 센스 있다. 저는 센스 빼면 시체입니다.
근데 내 얼굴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센스 있지 않았어?
<laughs> 내 얼굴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에리카잖아. 이거 한양대 에리카에서 너 광고 들어온다 이제.
이게 응?
한양대 에리카 홍보 모델입니다.
연락주세요. 이걸로 하고 갈게요 제가.
예, 사자.
됐다!
한양대, 한양대. 오케이.
에리카로 오시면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펼쳐집니다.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이러고 너무 없는데?
왜 신뢰감 있지 않아 굉장히? 그래? 그래?
평소 눈치 빠르고 센스 있고 따뜻하고
좋아할 만한 거 다 갖고 있네.
나 되게 잘 써놨다 이 사람이. 이 사람도 혹시 플록스였던 거 아니야? 이 검사 만든 사람이?
그러니까 뭐가 있지? 따뜻하다? 따뜻하다 놔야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
이런 사람들이 꼭 어?
꼰대야?
지금 막 비판에 민감, 상처 잘 받잖아. 다 안고 있다고. 어? 쟤 나한테 반말하네?
<laughs>
왜 저러지? 내가 뭐 잘못했나? 하지만 싸우진 않아.
말은 못하고.
야!
야, 너 친화력 좋다. 야, 너 되게 싹싹하다.
되게 따뜻하네요.
싸우는 거 싫어해. 예.
자, 저는 신중하고 똑똑합니다. 내 얘기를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
너?
나 내 얘기 안 할 거야 지금.
아, 그래?
방송인데도.
넘어가자 그럼 우리.
예의 없는 게 제일 싫어요.
이게 뭐야, 선비야?
예의.
어린애가 반말하면은 이 어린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들이 어? 어디 형한테 반말하나?
오, 어떤 걸 그렇게 지내?
화를 어휴, 예의 없는 것들 세상에서 제일 싫다고 그냥.
아. 여러분, 예의는 모든 것의 기본 아닌가요?
아, 그치.
예의 좀 차려주세요, 여러분들.
예의가 없는데 예의 없다고? <laughs> 예의 없다고 얘기하는 네가 지금 예의가 없잖아.
자, 평소에는 참는 편이지만 폭발하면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진짜로요? 어휴, 뿔이 잔뜩 난 거면 곧 폭발하겠는데?
야, 예의 없는 사람 나와봐! 평소엔 나 정말 참는 사람이었는데 누가 예의를 안 지켜서 난 지금 화가 나 있어.
뿔이 이만큼 났어 지금. 아, 폭발.
이런 사람이야.
아, 근데 지금까지
에리카는 다 이런 사람 조심하세요, 에리카를. 뒤에 말이 또 있어. 나 알고 보면 진짜 무서운 사람이야.
근데 이런 말 하는 사람 치고 무서운 사람 못 봤는데요? 아, 약간 센 척 하는 거야?
약해. 사람은 약해.
아, 사람이 약해.
자, 가끔 꼰대라는 말을 듣는 보수적인 편입니다.
아, 꼰대네. 여기 나오네, 여기 바로 나오네, 여기 꼰대.
아니,
꼰대라고 나오네, 바로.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웃긴 게 뭐냐면은 안 좋은 말 다 써놓고 뒤에 가서 신중하고 똑똑하단 말 없었어.
그러니까 똑똑.
애초에 똑똑하단 말이 위에 안 나와 있었다고? 나 지금 화났어.
이거 플록스가 썼어요. 제가 이 MBTI, 꽃 MBTI 이거 플록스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화가 많이 나네.
보고 계신 분들도 한 번씩 다 해봤을 거 아니야.
근데 모든 게 우리가 다 다루는 게 아니라 또 재밌는 부분만 편집되니까 재미로만 봐달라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재미로만. 자, 착하지만 가끔 속을 알 수 없어. 당신은 배려 깊은 거베라! 겉으로는 이상적이나 냉소적이래요. 오, 괜찮다.
근데 속은?
뭐야, 정말.
<laughs> 그치.
이거네. 아, 앞뒤가 다른 편이네.
그치. 무서워.
그래서 가끔은 속을 알 수 없대.
그치.
가끔 인간관계 유지를 위해 가면을 쓴 이것들이 뒤에 가갖고 호박씨 까는 애들. 막 어머, 옷 너무 예쁘다 언니. 막 어디서 샀어? 장난 아니야. 그래놓고 뒤에 가갖고 야 봤냐? 야 무슨 그직대기 하나 입어가지고 아유 그지같이.
나 이 사람 추천해주면 직업 이거 옷 파는 사람.
뭐 오바. 아, 티셔츠?
티셔츠 파는 사람.
미친 연기력 그거 아니에요?
미친 형이 우리 거 보세요.
우리 미친 연기력 봐봐. 거기 나온다 이거. 그 사람이 거베라야.
그 사람 거베라.
그럼 거베라는 가면 쓴 이중인격자들이다. 예. 그럼 그러고 넘길까요?
그렇지.
거베라!
뭐 대본을 따로 준비했어?
<laughs> 아, 아니요.
창의적인 관종.
관종이네.
당신은 인기 많은 백정화!
백정화!
아니야.
나랑 비슷한데?
비슷한데?
눈치 빠른 거?
플럭스랑? 불타는 나만 열정을 가지고 있답니다.
열정맨.
뭐야, 똑같아.
뭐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백정화랑 플럭스랑 똑같은 거 아니야?
살짝 이름 말만 바꿨어, 내가 보니까.
아, 16가지 채웠어야 됐나?
그러니까 그래요, 자기야.
왜 자기야?
아, 화가 확 나네.
아니야? 아, 자기야 부르지 않았어요?
아, 나 못 참겠네.
아니, 자기야 불렀잖아요.
자기야.
아, 자기야.
아우, 나 에리카기 때문에 좀 화 많이 나.
자, 뭐 읽어주세요, 자기. 어우, 읽어주세요, 자기야.
생각이 막 눈치를 많이 보는 타입입니다.
누가요?
자기야.
아, 자기야?
자기야. 눈치 보지 마, 자기야.
자기야. 어. <laughs> 어우, 징그러. 왜 이렇게 느끼해?
내가 싫긴 한데 스스로를 사랑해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몰라요?
표정을 이렇게 했다고?
뒤에가 더 말이 뭐 더 이해가 안 가.
뭐래요?
대충 차가운 핫초코 같은 말이에요.
그 커피 그 카페 가가지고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한 잔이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거
아, 저는 계피는 별론데 시나몬 가루 많이 뿌려주세요.
네, 그렇게 답정너예요.
그럼.
카페 갔는데 둘이 한 잔으로 나눠서 마시자. 어차피 우리 금방 또 가야 되니까.
아, 그럴까? 아, 그러면은 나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어때? 괜찮아?
그러면 아이스 핫초코 따뜻하게 부탁드릴게요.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아이스 핫초코로 얘기했는데 뒤에 또 따뜻하게 한다니요.
또 따뜻하게 한 잔이야.
아,
말도 안 되는 사람이네.
나 지금 뚜껑 열려. 아. 자, 자.
해바라기 빨리빨리래요. 성격이 막 급하나 봐. 답답하거나 기다리는 걸 잘 못한대. 막 시켜가지고 여보세요? 짜장면 언제 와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주문을 하셔야 배달이 가죠.
아, 주문을 아직 안 했어요? 저 짜장면 한 그릇이요.
예.
빨리 빨리. 여보세요?
와.
언제 출발해요? 못 기다리겠다고요.
아니.
막 바쁜데 누가 앞을 막고 있으면 막 짜증난대요. 나와! 빨리 나와! 이러면서 지하철에서 막 내리는데 하면서 이러면서 나가는 사람 아시죠? 어? 막 사람들 타는데 막 내리기도 전에 그냥 막 이런 사람. 그런 사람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해바라기. 힘들어. 와, 세다.
청개구리. 야, 중국집 먹자, 중국집. 그래갖고 막 평소 중국집 좋아하다가 갑자기 그냥 괜히 아니 나 오늘 양식 먹을 건데 돈가스 먹을 건데.
막 알러지 있는데도 막.
아, 땅콩 땅콩, 아, 간지러워 막 이러면서.
패배가 뭐지? 내 사전엔 승리뿐. 당신은 내 발톱꽃. 내 발톱.
아, 내 발톱 이렇게 생겼네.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하네. 아, 이 꽃이야 이게? 내 발톱꽃입니다.
아, 죄송한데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하는 순간 바로 결혼까지 생각하는 거지. 왜 나한테 친절하지? 나 좋아하나? 애는 둘을 낳고 막 나 죽었을 때 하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 자기는 되게 아련하게 사랑했다.
사랑했다. 잘 가요. 아디오스. 또래. <laughs>
내 발톱꽃은 뭐다?
과대망상증이다.
과대망상증 환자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당신은 변덕쟁이. 변덕쟁이.
이제 그거 같아. 이제 밥 먹고 이제 딱 어디로 튀는 거야.
어디로, 아, 튀는 거야?
어디로 튈지 몰. 아니, 이 흰수구 같은 놈이.
이제 돈 안 내고 튀었네? 어디로 튀었지?
무전 취식범입니다. 흰수구는 무전 취식범이다.
아, 이러면 안 돼요.
어디로 튈지 모른다.
그런 애들 있잖아. 꼭 한 번씩 돌아가면서 그냥 더치페이 안 하고, 야, 오늘 점심 너가 샀으니까 내일은 내가 살게, 이렇게 하면서 이게 좀 순환이 돼야 되는데 꼭 그냥 지 차례만 되면 아, 미안한데 오늘 일이 좀 있어가지고.
내가 그것도 아니야.
달리고 있어.
먹고.
<laughs> 이게 달리고 있어.
야! 조심하세요. 이 사람과 같이 뭘 하다가 정신 차려보면 어딘가 없어져 있습니다.
무전취범.
한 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당신은 똑 부러지는 베로니카. 이 사람은 뼈가 잘 부러지나 보네요. 여기 막 지나가다가 이렇게 툭 쳤는데 아! 하면서 똑 부러져요.
베로니카 맞죠?
맞아요.
아, 오늘 다 부러져가지고.
어떻게 알았지? <laughs> 똑 부러지는 사람. 야, 뭐 세상 일은 지 혼자 다 하는 것처럼 하는 사람들이 있어. 야, 퇴근 시간이고 주말인데 월요일날 이어서 하자. 그럼 막 주말에 갑자기 막 카톡 해가지고 선배님 죄송한데 이거는 뭐예요? 이 자료 좀 보내주실 수 있나요? 월요일날 하자고! 아니요. 저는 이렇게 진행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야, 유도리 있게 이 정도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자. 그러면 아니요. 저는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본적인 거부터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말투도 이렇죠.
꼭 이래야 돼요. 입술 이렇게 작아야 돼요. 아니요.
개방적인 팩트 폭력기.
당신은
당신은 자존감 높은 수선화.
그 사람이에요.
뭐?
공개적인 망신 주는 사람들. 그 사람 알지? 꼭 딱 보면은 개인적으로 얘기 안 하고 다 같이 있을 때 얘기하는 사람 있잖아. 야! 내가 아까 봤는데 똥 싸는 거 다 봤어.
냄새 개심해.
야, 진짜로.
와.
와, 막 하면서 너 고구마 먹었지?
너 진짜 뭐 먹었어? 씨. 아.
진짜 이 사람들은 진짜 혼나야 돼.
쓰레기.
쓰레기. 수선아?
쓰레기다.
예. 혼자서도 매력적인 My Way 런언큘러스.
이름부터 멋있네.
이 사람도 되게 매력적인데? 진짜 이러는 거 아니야?
어디 하는 거야?
<laughs>
기분 나빠.
무서운데요?
조커 아니야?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는 걸 싫어하고 차라리 말을 안 한대요.
이 옷 잘 샀지? 와, 말을 안 해.
<laughs> 이런 거야.
이렇게, 야,
말을 못해. 아, 그냥 그렇다고 한번 해주지.
그러니까 말을 못해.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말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상한 데서 혼자 웃어? <laughs> 아니, 옷 어때? 좀 봐줘, 이거 괜찮지? 라넌클러스는 또라이.
또라이다. 천진난만 행복한 당신은 슈퍼 인싸 프리즈야. 슈퍼 인싸예요.
근데 천진난만 약간 그냥 뭐 실없이 웃는 애들 이런 사람은 아닌가?
약간 사기도 좀 잘 당하겠다.
아, 그러니까 되게 바보 같은데?
막 아까 잘 팔던 사람 있었잖아요.
뭐 주워 먹을 것 같은데.
그 거베라 있잖아요. 아까 가면 쓰고 막 어머, 너무 잘 어울린다.
아, 가면서
진짜 언니 거다.
진짜요? 진짜요?
딱 언니 거야.
이거 10장 주세요.
진짜.
와, 와, 오, 진짜요?
어디 가면 이 가격에 못 구한다 진짜로. 아, 바보예요. 호구네요.
아, 아니다, 나 바보 아니다.
거베라 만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돼.
거베라 만나시면 전재산 탈탈 털립니다. 막 그거 아니야. 막 야, 저쪽 그 내가 주식을 좀 알아봤는데 이거에다가 다 투자해. 이거 무조건 오른다. 전 재산 투자해요.
너가 해줘라, 너가 해줘라.
하고 튀는 거야.
<laughs>
흰수고기랑 거베라랑 짝짝꿍 해가지고 이 사람 다 턴다 이거.
그러니까 와, 프리나는 바보다.
야, 바보다.
리뷰응신 제가 처음 해본 거 꽃 MBTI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어떤가요? 신뢰가 좀 있었나?
아, 나는 전혀 없다고 봐.
신빙성이 없어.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네, 결론!
좋을 것만 좋고.
리뷰응신의 그 감정 결과 이 사람은 플록스고 회사에서 위 상사들의 압박을 못 이겨갖고 급하게 16가지 채워가지고 만들었다.
결과.
비슷한 것들도 좀 많고 좋은 것만 다 좋게 써있고 이 사람 플록스예요.
맞아, 복사 붙여넣기 한 게.
플록스만 되게 좋게 써있고
근데 결과 그렇게 된 것도 웃기다. 결과가 그렇게 만들어졌다.
나 다 알아. 이거 만든 사람 아니야?
자, 우리 리비용신들이 한 결과.
아니면 연락하세요. 사과드릴게요. 이거 재미로 봐라.
아, 재미로만 봐라.
얍!
얼음.